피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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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피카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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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상 파이 거브. 응? 피카. 피카, 피카. 피카츄. 쭈쭈쭈쭈쭈쭈쭈. 피카츄. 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 피카츄. 거브 파이 있어. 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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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의 씨 이성. 어. 와, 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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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 거브 거브 거브. 우와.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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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피카 피카 피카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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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어바. 아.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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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거브. 피카. 이성. 우와, 이성. 까브. 어, 까브. 까브. 으. 오. 피카. 어. 피카. 음. 냥냥냥냥 짜짜짜짜. 전에 다이어트 때문에 못 먹었던 거 빨리 먹어야지. 어? 너희들은 누구야? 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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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 거브, 거브, 거브. 피카, 피카, 피카. 피카츄.
아, 파이, 파이, 파이리. 너희들 과자 부스레기 다 흘려서 먹었지. 아, 내가 제일 먹고 싶어 했던 과자인데 이게 어떻게 할 거야? 삐까 삐까 이상 이상 꺼북꺼북 파이 파이 파이. 으, 너희들 오늘 나한테 혼줬나봐. 미사일 발사! 꺼북 파이 삐까. 아, 이상. 아, 으, 쇼, 미사일 발사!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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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어, 이상해 씨. 아니, 얘네들은 포켓몬 만화에 자주 봤던 것 같은데 얘는 이상해 씨, 얘는 피카츄, 얘는 파이리, 그리고 마지막 얘는 꼬부기잖아. 으, 그 많은 것들은 어떻게 쓰러뜨려. 난 네 명인데. 으. 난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고. 으, 그래서 나는 이런 우주인이 돼버린 거야. 나랑 같이 살줄래? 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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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가. 엄마가 모르는 사람 절대 따라가지 말라 했다고? 삐가 삐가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와, 피카츄 너무 세. 잘못했어. 용서해줘. 우와. 이번 승리는 포켓몬 친구들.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피카 피카츄. 거북 이상 이상 이상의 씨. 파이 파이 파이리. 거북 거북 거북이. 이 피카 피카 피카.